네, 안녕하세요. 망고젤리입니다. 네, 오늘은 2탄인데요. 2탄은 그때 만들어서 포핑쿠키 했던 그 초콜릿입니다. 이 초콜릿인데요. 지금 냉동실에 넣어놨잖아요. 그때 냉동실에 넣어놨다고 했는데 냉동실에 넣어놨더니 이게 굳었어요. 녹은 초콜릿이요. 굳어가지고 모양이 잡혔는데 이렇게 됐습니다. 이건 집 모양인데요. 이렇게 좀 뜯겼어요, 이건. 근데 이거 고양이는 되게 잘 됐습니다. 이렇게 먹기 좀 아깝네요. 이렇게. 어휴. 초콜릿. 되게 초콜릿 이거 먹어보기 좀 아까운데 그래도 먹어봐야 되겠죠? 리뷰해야 되니까. 네, 그러면 일단은 이거 고양이는 안 먹고 이 집 모양부터 먹어보겠습니다. 먹어볼게요. 진짜 맛있어요. 이게 좀 잘 안 빼질 것 같아요. 응? 빼지나? 빼졌다. 집 모양도. 제가 지금 코가 좀 막혀가지고 약간 죄송하고요. 일단 이거 한 개 더 먹어볼게요. 손에 좀 묻었어요. 진짜 맛있네요. 네. 그럼 이만 여기까지 망고젤리였고요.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바이.